혹시 아까 제가 인터뷰했던 그 아이스 붕어빵인가요, 이거? 아, 저 지금 처음 뵈나요? 오늘 이 아이스 붕어빵을 많이 드셔서 저 홍대 개그맨 최군이라고 합니다. 돌아다니면서 뭐 드시는지 여쭤보고 있었는데 맛만 있는지 알려주실래요? 3,000원 주고 사셨죠? 후회 없는 선택이었나요? 아, 약간 후회가 된다. 어떤 점이 좀 아쉬워요? 네, 홍대 테이스트에 어떤 점이 좀 아쉽다? 얼굴 안 나와요. 얼굴 가릴게요.
가격
가격이 이 정도면 얼마가 가장 적당한 것 같아요?
2,000원.
2,000원. 좋습니다. 이렇게 솔직한 방송입니다. 아, 홍대에 있는 붕어빵 아이스크림 정말 맛있긴 한데 2,000원이 적당한 것 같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시면 맛보세요. 고맙습니다. 귀한 시간 감사합니다. 안 좋은 일 있는 거 아니죠, 친구? 웃어요. 웃는 게 이쁜데. <laughs> 감사합니다. 애니메이션 보세요?
네.
아, 짱구, 심슨?
네.
<gasps> 저희 심슨 TV인데. 안녕하세요. 저희 심슨 되게 좋아하는 <laughs> 개그맨 최군이라고 합니다. 몇 편이에요?
저 잘 몰.
지금 이거 그 편이네. 아빠가 되게 화난 편인데, 이거. 유튜브로 보시는 거예요?
아니요, 그냥 블로그?
블로그를 통해서. 심슨에 나오는 캐릭터 중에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 어떤 캐릭터예요?
네, 이거 뭐예요?
이거 뭐냐고요? 심슨 TV요. 심슨 TV. 네.
저요? 저 심슨이요.
심슨이요? 좋습니다. 심슨이 인기가 많은 걸로 확인했습니다. 지금까지 개그맨 최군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홍대, 놀이터에서도 심슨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한국 애니메이션 애청자들이 많다는 거 알면서, 예. 아니, 여쭤보면 될까요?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개그맨 최군이라고 하는데요. 지나가다가 인사드리는데 혹시 신발 어디서 샀는지 혹시 기억나세요? 인터넷으로 샀나요?
아니요.
어디서 샀는지.
부산에서요.
아, 부산에서 사셨구나. 혹시 가격이 가격.
25,000원 정도?
그래요?
네.
근데 아까 느껴지기엔 되게 250만 원의 명품인 줄 알았어요.
저 지금 다이소에서
신발 살 때 제일 기준으로 삼는 어떤 기준이 뭐예요? 뭐
아무래도 디자인, 마음에 드는 디자인.
디자인 예쁘다면 약간 내 발과 맞지 않고 감사합니다. 혹시 괜찮아요?
옛사랑 그 이름 아껴 불러보네.
감사합니다.
찬바람 불어와 옷깃을 여미우다 후회가 또 화가 눈물이 흐르네.
아, 뭐야, 씨. 5,000원짜리가 없네. 미치겠네.
누가 물어도 아플 것 같지 않던 지나온 내 모습 모두 거짓이야.
아이씨, 10,000원. 아, 3,000원, 네.
이젠 그리운 것은
노래 너무 좋다.
그리운 대로 내 맘에 둘 거야. 그대 생각이 나면 생각난 대로 내버려 두듯이 흰눈 나리는 들판에 서성이다. 옛사랑 생각에 그 길 따라갔지. 광화문거리 흰눈에 덮여가고 하얀 눈 하늘 높이 자꾸 올라가네. 이제 그리운 것은 그리운 대로 내 맘에 둘 거야. 이 그대 생각이 나면 생각난 대로 내버려 두듯이 흰눈 나리는 들판에 서성이다. 옛사랑 생각에 그 길 따라갔지.
광화문거리 흰 눈에 덮여가고 하얀 눈 하늘 높이 자꾸 올라가네. 하얀 눈 하늘 높이 자꾸 올라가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찍고 갑니다. 네, 생방송이 나갔고요. 예, 감사합니다. 또 공연에 방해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저희는 여기서 슬쩍 빠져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범프한테 연락처 좀 보내주고요. 아, 윤마를 찾는 게 아니에요. 예전에 뭐 광고 찍었던 관계자분 연락처를 좀 알려달라고 알려줬습니다. 네. 도와줄 건 도와주고 서로 해야죠. 그래서 추천하기 감사드립니다. 자, 홍대돌이, 오, 깜짝이야. 이씨, 뭐야. 아, 이쯤 되면은 6시 40분이네요. 아, 약간, 오늘 날씨가 어떤 것 같아, 지훈아? 아? 그치? 카메라 가져와서 이따 좀 픽스해줄래? 줄 뽑아서. 응. 통큰 팬클럽 가입이 있었나요? 잠시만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어떤 분인지 확인해 볼게요. <gasps> 상남자님께서 100개로 팬클럽 가입해 주셨습니다. 와, 진짜 닉네임 따라가네요. 예, 열심히 하라고 100개로 팬클럽 가입해 주신 상남자님 감사합니다. 열심히 땀 흘리면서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땀 흘리면서 하고 있고요. 아, 여기는 아까 한 바퀴 쑥 돌았던 곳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걷고 싶은 거리나 그쪽으로 갔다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저희 오늘 2시부터 야외 방송해 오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상남자님 감사합니다. 예. 녹화 잠깐 끊을게요. 아, 저 보고 있었구나. 아니, 친구, 아, 왜요? 왜요? 아니, 뭐 때문에 이렇게. 아, 제 방송 지금 보고 계셨잖아요, 지금.
아니요.
얼굴 나오면 안 되는 얼굴이구나.
네.
아, 알겠습니다. 얼굴 가려주세요. 제가 가릴게요, 가릴게요. 예, 가리면서. 남자친구가 저 사람 개그맨이라고 알려줬어요? 그렇군요. 알려줬어요. 여자친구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21.
21. 야, 너무 좋은 나이다. 남자친구는 몇 살?
저는 7.
7살. 6살 차이네요. 스틸러. 나쁜 놈. 어떻게 꼬셨어요?
CC예요, CC.
CC, 코미디 커플, 웃긴 애들, 웃긴 연인.
네.
여자친구 얼굴 왜 가리는 거예요? 왜요? 못생겼어요?
네.
못생겼다고요? 그렇게 얘기하면 얼마나 남자친구가 속상하겠어요. 이쁘죠, 여자친구. 못생겼어요? 부끄러워서 그래요?
네.
그렇죠. 오빠 얼굴 보기가 부끄러워요?
네.
너무 잘생겨서?
네.
남자친구보다 제가 더 잘생겼어요?
네, 네.
그래요?
네.
어떻게 해서든 빨리 꺼지라는 지금 느낌이죠? 아, 알겠습니다.
네.
방송 재밌게 봐주시고요. 개그맨 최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네. 그래요. 아, 이거 또 부끄러워하셔서 수줍수줍. 댓글 지금 또 보고 계실 거예요. 아마 또. 여러분들 매너 채팅 해주시고요. 네. 저희는 다시 걷고 싶은 거리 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너 채팅 해주시고요. 아, 매너 채팅. 식사들 하셨습니까? 식사들 하셨습니까? 식사들 하셨습니까? 여러분들 어디 사세요? 식사들 하셨습니까? 식사들 하셨어요? 식사들 하셨나요? 최군님 좀 쉬면서 해요. 쉬면은 여러분들이 심심하잖아요. 방송 좀 끝나고 쉴게요. 할 수 있는 만큼은 최선을 좀 해서 하고, 예. 추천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밥이요? 아유, 뭘 밥이 아까 먹었는데. 예. 이렇게 걷는 것도 운동이 많이 된답니다. 예. 시청자 다시 3,000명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아, 한번 괜히 튕겨버려가지고 죄송해요. 오늘 7시가 됐네. 지훈이 한잔 할까? 한잔해? 어. 괜찮다는 게 싫다는 거야? 좋다는 거야? 어? 좋다는 거야? 오케이. 소주 한 잔?
여러분들 밖에서 먹을까요? 들어가서 먹을까요? 밖에서 먹을까요? 들어가서 먹을까요? 실내? 실내가 좀 깔끔하긴 하지. 술 먹기에는. 그치? 식구 걸기도 편하고. 밖은 시끄러워서. 그치? 집에 가자. 집에 가서 뭐 사서 들어가. 뭐 했다 먹고 싶어? 밖에서 먹는 것도 매력이 있긴 한데 네가 뭘 먹고 싶냐에 따라서 정하겠어. 오늘은 네가 주인공이니까. 그 와중에 여자가 이쁘네.
아, 말 좀 묻겠는데요.
네.
여기 수 노래방이 어디쯤 있어요?
어떤 수 노래방이야? 럭셔리 수요? 아니면 그냥 수요?
럭셔리.
여기 왼쪽에 보시면 저 사랑해 보이시죠?
예, 예.
사랑해 바로 옆 건물이요.
네.
바로 옆 건물이에요.
네, 고맙습니다.
예, 저 가세요. 예. 여기서 내가 수 노래방이 어디에요? 물어봐서 저기요 하면 저로 가면 재밌겠지? 님, 헤어나무님 술값. 야, 오늘 헤어나무님이 뭐 내 오늘 스폰서네. 야, 감사해요. 헤어나무님 500개 사줬는데. 맛있는 거 먹자, 지훈아. 뭐 먹고 싶은 거 없어? 뭐 육회 이런 거 없어? 응? 남자가 줏대가 있어야지. 딱 없어? 사주는 건데 기왕이면 맛있는 안주에 사주고 싶은데. 어디 괜찮은데 없나? 좀 조용한 데서. 우리 또 헤어나무님 이렇게 싸주셨는데, 아, 한우에 소주 먹으라고. 우선 잠깐 예, 좀 볼게요. 아유, 정신이 없네요. 뭐 외곽으로 오면 나갈게요. 좀 조용한 데로. 이쪽으로 내려가면 좀 조용하기 때문에, 예, 외곽으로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방송이 조용하고 화질도 좋아요. 아, 집에서 먹는 게 더 깔끔한데. 시청자분들이 다 집을 원하시네. 하긴 화질도 그러고. 그러네. 그냥 집에서 먹자, 지훈아. 그래도 그러면은 아쉬우니까 집으로 가는 길까지 야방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헤어나무님이 또, 와, 오늘 헤어나무님 맛있는 거 먹을게요. 고맙습니다.
해안나무님 뭐 했다 먹을까요? 해안나무님 추천 좀 해주실래요? 신민아. 아, 깐풍기? 그래? 깐풍기 먹고 싶어? 그래. 지훈이가 깐풍기 먹고 싶답니다. 지훈이가 깐풍기를 먹고 싶다고 합니다. 좋아, 좋아, 좋아요. 깐풍기 좋아요. 깐풍기 먹어요. 깐풍기에다가 뭐 소주면은 중국집에 시키는 거면 소주 뭐 깐쇼새우 이런 거 같이 시켜줄 거면 되지. 깐쇼새우에 깐풍기. 그럼 되겠다. 깐쇼새우 하나, 깐풍기 하나. 고량주? 야, 이씨, 고량주는 그렇지. 어?
고량주 한번 먹어봤는데.
깐쇼새우랑 깐풍기랑 해가지고 소주 둘이 먹으면 아주 맛있게 적절하게 먹지. 예. 인정? 오늘 여러분들 인정? 그 야외방송을 제가 지금 2시에 시작해서 7시입니다. 그래서 한 5시간 정도 했는데 어떻게 시청자분들이 좀 만족하셨을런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뭐 시간대도 조금 일렀고 아무래도 또 갑자기 했기 때문에 조금은 또 아쉬운 부분도 있었고 뭐 특별 뭐 게스트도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조금 있었겠지만 그래도 조금 여러분들이 좀 인정해 주신다면 재밌었어요? 꿀잼? 또 7시니까 집에 들어가서 뭐 이거저거 하면은 8시부터 한 술 먹방 시작될 텐데 그렇게 또 많이 만취할 때까지는 안 먹으니까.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대만족은 아니고 만족. 알겠습니다. 뭐 오늘만 날입니까? 아, 내일도 또 하기 때문에 내일도 방송이 있고. 알겠습니다. 자, 우선 들어가도록 하고 오늘 그래도 방송 분량은 조금씩은 뽑은 것 같습니다. 예, 밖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응? 너 술 먹고 꼬장 부리면 이거 보여줘야 되니까. 자, 참이슬? 어. 3병? 나랑 같이 먹을 거잖아. 4병 사. 4병, 야, 왜 못 먹어? 남자들이 먹는데. 어. 아, 너 소맥 먹고 싶댔지?
잠깐만요. 계산.
잘 지내셨어요?
예, 안녕하세요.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저,
<laughs> 재밌는 거 하시네? 일하시는 거예요?
예. 저 늘 친하죠. 슈퍼 아주머님이세요. 늘, 자주 오는 거기 때문에. 피처 2개? 3개? 피처 3개? 2개? 3개 사놓고 나중에 먹으면. 지훈아, 쫄았어? 어? 지훈아, 맨정신에 맞으면 아파. 술 기운에 맞아야 좀 덜 아플 텐데. 지훈이. 요거 쓰레기통 버려주시면, 예. 그 다음에, 뭘 먹이고 때려야 될까? 먹고 싶은 거 없어? 아, 깐쇼시에 먹는댔지? 소주, 종이컵이 집에 있나? 아, 종이컵이 왜 필요해? 아, 유리컵 같은데 타 먹어야 될 텐데. 뭐하지? 그냥 이거면 될라나? 이거면 되겠다 싶기도 하고. 뭐 부족한 거 없나? 물티슈! 맞다. 물티슈가 없다. 아, 맞다. 이제 생각. 물티슈 2개 주세요. 큰 거. 자주 써서. 예, 뭐랑. 늘 이렇게. 안녕하세요. 아이, 강아지보다. 예.
23,500원이요?
예. 뭐 하는 사람인지 몰랐죠.
아, 몰랐어요.
그쵸? 예. 영상 제작하는 사람이에요.
음.
만들어서 해줘.
아, 그럼 우리 가게도 나오나 보다.
예. 아, 이쁘게 이쁘게.
그건 아니고? <laughs> 그건 아니고.
나오는 게 좋아요? 안 나오는 게 좋아요?
<laughs> 나오는 게 좋지요.
내 매일 말했지. 세븐일레븐 가지 말고 여기 오라고. 예. 갈게요. 네. 어? 아니야, 지훈아. 이거 너 들게 하면 시청자들이 지훈이는 카메라도 들고 술병도 들고 악덕 사장이겠구만. 이러고 맨날. 형은 다 알아. 물타기를 막아버릴 거야. 지훈이는 카메라도 들고 이 못된 뚱땡이 대표 사장아, 네가 하나 좀 들어라 이 돼지 새끼야. <laughs>